하나 둘 셋 장풍 3개 발냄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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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안 태어날 거야. 뭐라고? 내 냄새라고? 지금 발냄새 내 냄새라고 그랬어 지금 설마? 참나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 정말 어이가 없어서 웃음이 다 나오네. 아 내가 웬만해서는 왜 어그로에 잘 안 끌리는데 저런 하급 어그로에 지금 살짝 흔들리네. 잠깐만 있어봐봐. 나 얼굴이 조금 지금 진정이 안 되거든요. 살짝 잠깐만 있어봐봐. 왜 이렇게 덥지? <laughs> 아니 나 발냄새 안 나. 미치겠네. 오빠 때문에 지금 발냄새 나는 여자로 찍혔잖아. 어떻게 할 거야. <laughs> 미치겠다 진짜. 아,
짬수아 발꼬락 냄새 발효 29년산 무간 청국장에 발 담바스 24시간 더 향기시켜야.
아니야 진짜. 아 왜 이래. 나 발냄새 안 나. 아 나 진짜 다른 거 몰라도 이런 거 너무 싫어.
가족 피셜, 짬타님 집은 기름과 식초를 자급자족한다. 발냄쏴, 였다니.
발냄새.
아, 냄새 한번 맡아봐. 아, 한번 맡아보고.
냄새를 왜 맡는
오빠, 내 발냄새 한번 맡아봐. 발냄새 한번 맡아봐. 어? 발냄새 한번 맡아봐. 아, 잠시만. 아, 발냄새 한번 맡아봐. 아, 저, 아, 맡아봐.
아, 치워.
아, 한번 맡아보라니까.
아, TV로.
아, 저, 한 번만 맡아보라고.
아,
아, 저, 아, 잠시만. 아, 저, 아, 냄새 한번 맡아봐.
아, 겁나 웃겨.
아, 한번 맡아보고.
냄새를 왜 맡는?
아, 배 아파. 아, 배 아파. 아, 뭔 소리야, 장관.
장군이는 식초 짤 때 될 때마다 짖었던 건가요?
아, 뭔 소리야, 진짜. 나 진짜 어이없네. 장군이 나 엄청 좋아해. 내가 맨날 장군이 밥 주고 하거든. 장군이가 거부하는 이유. 자신 있으면 장군이한테 해보자.
머리는 구수하고 입은 매콤하고 발은 시큼하고 내일 합방에서 삼위일체로 제압하시는 건가요?
아니야, 나 발냄새 안 나요, 진짜. 나 발에 땀 안 나.
수아는 냉면을 먹을 때 식초 대신 발을 3초 간담근다.
아, 짜증나, 진짜. 나 안 그래도 내 이미지 때문에 별로 남자 찾기 어려운데 망했어, 이제. 어떡해. 수아는 냉면 먹을 때 <laughs> 아니야, 나 냉면 안 좋아해. 수아 시리즈님 11,000원 고마워요.
발냄새 큰카큰카.
그래, 많이 맡아라. 자, 맡아. 안 나는데.
아유유 새벽에 아파트 방구석에서 현우빵 터짐 유유 아랫집에서 현피 오면 어쩌지 유유.
하나도 안 나, 발냄새. 진짜로. 나 자신 있어. 캡수아시님 2,000원 고마워요.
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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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족발
안 돼. 안 돼. 족발. 안 돼.
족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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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 발 발.
돌이킬 수 없다. 큰 그림! <laughs> 복선. 복선이었대. 미친 것 같아. 원길송. 아, 오늘 너무 만신창이 돼버렸는데?
아, 이거?
냄새 맡아봐. 아, 진짜 냄새 안 나. 맡아봐. <laughs> 맡아봐, 냄새. 아, 냄새 맡아보라고.
오빠도 와서 해볼래?
냄새 맡아보라고, 냄새. 맡아보라고.
아, 진짜 재밌다.
맡아보라고, 냄새.
그래, 냄새 맡아봐.
난다니까.
맡아봐, 얼른 와서.
어, 맡아보라고.
냄새 맡아보라니까. 냄새 안 나. 와서 맡아봐. 방문 열고 맡아봐. 괜찮으니까.
아, 진짜 안 난다니까. 그러면 진짜 맡는다.
아, 마지막 겁나 웃긴데?
아, 그녀의 시큼하고 매캐한 발냄새로 하루를 시작하고 싶다. 한 움큼 들이마시면 잠이 확 깰 것 같다.
세균.
템피셜, 시큼함에 코박죽 하고 싶다.
아, 아니야. 진짜 미치겠네. 냄새 메타는 딱 오늘까지만 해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냄새 메타 딱 오늘까지만이야.
단언컨대 저 발에서는 체다치즈 냄새 납니다.
너무 많이 해도 재미없어. 여러분, 냄새 메타는 오늘까지만 해요. 아니면은 한 이틀 묵혀뒀다가 하자. 진짜. 이틀 숙성시켜뒀다가 하자. 그래야지 재밌지. 인정?